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이제 오늘은 하루 300만 아데나를 버는 게 가능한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저는 이제 거의 매일 300만 아데나 이상을 벌고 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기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300만 아데나를 벌지를 못해서 실질적으로 300만 아데나를 버는 게 맞냐라는 좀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. 주변 제 지인들이 술자리에서 맨날 얘기하는 게 아데나가 부족하고 실질적으로 좀 믿기지가 않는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. 지금 시간이 10시 58분 2월 6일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210만 아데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장비강화주문서상자 20개를 다 구매했고, 그 다음에 카드도 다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러면 무조건 300만 아데나 이상은 번 거죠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벌고 있습니다. 어쨌든 몽환의 섬을 돌면은 120만, 아니지, 제 캐릭이 두 개가 있죠. 몽환의 섬이 보통 1시간 돌면은 60만 아데나 정도가 벌립니다. 근데 제가 캐릭이 두 개가 있습니다. 60레벨 이상이 두 개가 있고, 또 지금 제가 사이아의 활을 이제 7짜리를 쓰는데, 부캐릭은 이제 9화염의 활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효율이 좀 좋다 보니까 한 120만 정도를 몽환의 섬 1시간씩만 돌면은 120만 아데나를 법니다. 그리고 이제 5시간 사냥터를 두 캐릭을 돌게 되면 한 캐릭은 이제 기란 감옥에 두고 한 캐릭은 용의계곡 3층에서 돌립니다. 이렇게 돌리면 요것만 한 140만 정도가 벌립니다. 그러면 260만 아데나가 기본적으로 벌립니다. 그래서 한 반나절만 하면은 260만 정도가 벌리고, 이제 저는 슬롯을 다 열었습니다. 그래서 요정 캐릭으로 기란 감옥에서 이제 좀 돌립니다. 그렇게 하면은 300만 아데나 이상이 벌립니다. 이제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300만 아데나를 쉽게 벌고 있습니다. 기존에 여기까지 세팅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이 힘들었지만 한번 세팅을 하고 나서는 이제 아데나 같은 경우에는 부족함 없이 지금 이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근데 이제 저도 왜 이런 질문을 했는지 압니다. 저도 이제 달구 캐릭, 격수 캐릭을 하면서 저도 아데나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. 왜냐면 격수 캐릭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매너 모드를 키고 몽환의 섬을 돌렸을 때 60만을 못 봅니다. 보통 뭐 40만 이 정도를 벌고, 부캐릭터는 격수 캐릭은 필수입니다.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5만의 탑 사냥 외에는 격수 캐릭이 요정 캐릭의 효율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5시간 사냥, 고대정령의무덤, 그 다음에 몽환의섬 정도까지만 본 캐릭을 돌리고 나머지는 요정 캐릭을 돌립니다. 이제 격수 캐릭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돌리면은 한 120만 정도가 벌립니다. 정해진 대로 이제 만약에 사냥을 하게 되면은 한 100에서 120만 정도, 120만 정도가 벌리고 나머지는 요정 캐릭으로 해서 기란 감옥에서 돌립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요정 부캐릭이 60이 되지가 않아서 이제 기란 감옥에서 돌면은 보통 한 50만 이제 아데나 정도를 법니다. 이제 그리고 또 부캐릭터 하나를 또 돌려서 50만 정도를 벌고 나머지는 뭐 본던 4층이나 이런 데서 돌려서 겨우겨우 해서 300까지는 안 되고 한 240에서 270 정도까지 이제 하루를 돌려서 벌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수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쉬는 시간 없이 돌리는데도 지금 격수 캐릭은 이 정도밖에 못 벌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부캐릭터를 키우셔서 몽환의 섬을 돌릴 수 있는 캐릭을 늘리셔야 됩니다. 저도 지금 57레벨 부캐릭터가 있고 빨리 60을 만들어서 몽환의 섬을 3개를 돌릴 겁니다. 그러면 정말 아데나 부족이 없이 게임을 좀 더 쾌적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300만 아데나를 하루에 버는 거는 불가능하지가 않습니다. 좀 더 잘 구성을 해서 게임을 한다면 300만 아데나가 부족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300만 아데나가 있으셔야지 다이아 수급을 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. 만약에 득템을 못하게 되더라도 뭐 10짜리 뭐 마법망토나 이거를 4강까지 해서 20다이아라도 팔면 9 다이아 정도라도 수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저는 그 300 아데나를 버는 거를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불가능하지 않습니다. 지금 당장 벌지 못하더라도 부캐릭터를 키우시고 요정으로 해서 키우십시오. 그리고 또 다이아가 여유가 있다면 슬롯을 열어서 또 그렇게 작업을 해 나가셨으면 합니다. 그러면은 아무래도 좀 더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여유도 생기실 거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하게 이제 게임을 이제 볼 수 있는 시선들이 생긴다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어쨌든 제 지인이 한번 확인 영상을 좀 찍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됐고, 그리고 300 아데나를 벌지 못하시는 분들도 지금이라도 요정 캐릭을 좀 부캐릭터를 키우셔서 60레벨까지만 하고 몽환의섬만 돌리시면 쉽게 아데나 수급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